서울시가 모아타운 대상지 26곳을 추가 선정했습니다.
네, 이번 추가 선정으로 서울 시내 모아타운 지역은 모두 64곳으로 늘어났습니다. 이초원 기자입니다.
하반기 모아타운 대상지 선정 결과가 발표됐습니다. 반지하 주택과 침수 피해 여부 등 사업의 시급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접수된 39곳 중 26곳이 최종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. 노원구 월계동과 중랑구 면목동, 마포구 합정동 등이 포함됐습니다. 선정된 곳들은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지역으로 지정된 뒤 본격적인 개발이 진행됩니다. 각 자치구가 계획을 수립하고 주민 공람과 통합 심의 등의 절차를 거칠 계획입니다. 투기 세력 유입을 차단하기 위한 강력한 투기 방지 대책도 도입됩니다. 10월 27일을 권리산정 기준일로 지정하고 기간 내 착공신고를 얻지 못한 토지 소유자는 모아타운 사업 시행 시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됩니다. 한편 이번에 대상지에서 탈락된 지역도 추후 재신청이 가능합니다. 서울시는 이번 선정에서 제외된 곳들은 정비 시급성 부족과 주민 반대 의견 등의 이유로 선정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초원입니다.